이번 영상에서는 암호화폐 사 년 싸이클이 이번에도 나타나게 될지 그리고 투자자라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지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은 아니며 투자하실 때는 개인이 직접 결정을 내리셔야 한다는 점 당부 말씀드립니다. 암호화폐 투자해온 분들이라면 비트코인 사 년 사이클에 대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과거 비트코인 가격은 약 사 년을 주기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왔고 다른 코인들도 비트코인과 함께 비슷한 가격 변화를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서 먼저 비트코인 사 년 사이클의 정의를 내리자면 저점 이후 약 삼 년 삼십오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고점 형성 이후에 약 일 년 동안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는 비트코인의 가격 형성 과정을 표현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역사상 세 번의 사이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거 패턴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사 쿼터에도 비트코인을 비롯한 알트코인들이 급락이 시작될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되곤 합니다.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는 상당수의 구독자님들께서 이천이십오 년 사 쿼터와 이천이십육 년 일 쿼터의 크립토 고점이 나올 것이라는 답변을 해주신 것도 이러한 사 년 주기설에 근거해서 답변을 주신 것 같습니다. 사 년 사이클이 생겨나는 이유로는 비트코인 반감기, 비즈니스 사이클, 그리고 유동성 사이클 등 여러 요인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정확한 원인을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과거의 패턴을 바탕으로 이번에도 비슷한 흐름이 나타날 것이라고 예상하는 투자자들이 많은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암호화폐가 일반적인 사 년 사이클을 벗어날 것이라는 주장도 만만치 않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반감기가 아직도 과거처럼 많은 영향력이 있을까라는 질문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는 수십 년간 암호화폐 시장의 주기적인 가격 변동을 주도하는 핵심 요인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역사적으로 약 사 년마다 발생하는 새로운 블록 채굴 보상의 감소는 반감기 이후 비트코인 가격 급등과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는 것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일반적인 상품이나 광물 시장에서도 흔히 나타나는 공급 감소에 따른 가격 상승 논리와 일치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반감기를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설명하는 주요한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첫 번째 반감기에서는 블록 보상이 오십 비티씨에서 이십오 비티씨로 줄었는데 이 이벤트는 일 년 안에 가격이 십 달러에서 천 달러 이상으로 크게 오르는 것을 선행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천십육 년 칠월에 두 번째 반감기에서는 보상이 십이 점 오 비티씨로 줄었고 그 후에도 다음에 상당한 가격 급등이 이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에 세 번째 반감기에서는 보상이 육 점 이오 비티씨로 줄었는데 이때 또한 눈에 띄는 가격 상승이 뒤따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패턴은 각 반감기가 예측 가능한 수년간의 비트코인 상승장을 만들어낸 것이라는 비트코인 사 년 싸이클 주장을 뒷받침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는 역사적 선례로부터의 중요한 차이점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사상 처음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반감기 이전에 전 고점을 뛰어넘게 됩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반감기로 나타나게 될 공급 측면의 충격을 가격에 미리 반영하여 즉각적인 가격 급등 측면에서는 반감기의 효과가 줄어든 게 아니냐는 의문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격의 움직임은 평소의 비트코인 반감기 가격 형성과 다르기 때문에 이번 비트코인 상승장이 이전의 상승장들과 다를 것이라는 주장을 뒷받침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on-chain 고래들의 패턴이 과거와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비트코인 고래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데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씨디디, Coin Day Destroy를 살펴보면 과거 사이클과 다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씨디디가 상승하게 되면 장기 보유자들이 비트코인을 팔아 이익을 실현한다고 생각할 수 있고, 반대로 씨디디가 낮게 유지되면 장기 보유자들이 비트코인을 매도할 의도가 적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고래들이 비트코인이 약 네 배 정도 상승했을 때 비트코인을 매도해서 수익을 실현했던 것과 달리 이번 사이클에서는 약 두 배 정도의 차익 실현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상승했을 때도 차익 실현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예전과 달리 참여하는 고래들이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철저하게 하는 집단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비트코인의 변동성도 과거에 비해서 확실히 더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스파이나 큐큐큐와 같은 주식 인덱스에서 중앙값 회귀 현상이 자주 나타나는 모습과 유사한 것을 보여주고 확실히 비트코인 시장의 주된 참여자들이 바뀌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티에프와 비트코인 재무회사들의 등장은 이전까지 on-chain에서 보여준 고래들의 행동 패턴이 많이 달라지는데 한몫을 했고, 이 때문에 과거 on-chain의 모습을 바탕으로 현재 비트코인 상승장을 예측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는 주장이 존재합니다. 세 번째는 금리 환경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암호화폐 시장과 거시경제의 환경의 관계는 과거와 비교하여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이 년과 같은 과거 사이클에서는 높은 금리 환경이 암호화폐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의 경우 미국 연준이 금리를 인상하는 시기였고 이천십팔 년 말까지 이어진 금리 인상은 비트코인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를 시작했고 비슷한 시기에 비트코인도 저점을 만들고 상승을 시작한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후 이어진 연준의 급격한 금리 인상은 유동성에 민감한 비트코인의 가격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추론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이 년의 경우와 달리 이천이십오 년 구월을 시작으로 연준이 금리 인하를 시작했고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 금리 인하에 반대하는 연준 구성원을 해고하려고 시도하는 등 적극적으로 자신의 임기 내 경제 부양을 하기 위해서 연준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 총선 등을 고려해 경제 부양을 위한 저금리 기조를 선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과거와는 다른 금리 환경이 만들어져 이전의 이천십칠 년과 이십일 년의 사 년 사이클과는 다를 수도 있을 것이라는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레버리지와 크립토 섹터 시스템 위험을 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크립토 하락장에서는 상승하는 금리도 있었지만 제도적인 보호와 감시가 잘 이루어지지 않은 피해 또한 하락에 큰 역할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시장 급락의 시작은 테라 블록체인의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인 테라가 달러 peg를 잃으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티의 가치가 하락하자 이를 보조하기 위한 루나가 무한히 발행되면서 이 과정에서 약 사백오십억 달러에 달하는 시장 가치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이 사건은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엄청난 충격과 공포를 가져왔습니다. 다음은 쓰리 에로 캐피탈의 파산입니다. 루나 사태로 인한 큰 손실을 입었던 암호화폐 헤지펀드인 쓰리 에로 캐피탈이 유월에 파산하게 됩니다. 쓰리에이스는 셀시우스, 블록파이, 제네시스 등 여러 대형 대출 플랫폼으로부터 막대한 자금을 빌린 상태였기 때문에 이들의 파산은 업계 전반에 심각한 유동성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다음은 에프티엑스 몰락입니다. 쓰리에이스와 같은 기업들에게 대출을 제공하고 관련이 있었던 에프티엑스 역시 파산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천십일 년 강세장에서 큰 시장 점유율을 차지했던 에프티엑스가 고객 자금을 계열사인 알라메다 리서치에 무단으로 대출해준 것이 드러났고 이는 대규모 인출 사태를 불러왔습니다. 에프티엑스의 파산은 이미 유동성 위기를 겪고 있던 시장에 마지막 결정타를 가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정부는 크립토에 관련된 필요한 법안들을 재빨리 통과시키면서 투자자들의 보호에 앞장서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에는 제네시스, 블록파이, 셀시어스 같은 대출 플랫폼들을 통해서 크립토 섹터에 상당한 레버리지가 존재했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아직까지는 레버리지가 크지 않아 과거와 같은 전체 섹터에 대한 레버리지 위험 요소는 아직까지 보기 힘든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과거와 같이 일 년 동안 이어지는 급락이 발생하기 힘든 상태라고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관 투자자들의 등장을 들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리테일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의 주된 부분을 차지했다면 이티에프와 크립토 재무회사들의 등장을 통해서 훨씬 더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유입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사리 리포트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지난 오 개월 동안 상승한 코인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나레이티브나 하이프만으로도 코인 가격이 상승했지만 이제는 매출을 증명을 하거나 명확한 제품 시장 적합성을 보여주지 못하면 투자자들로부터 외면을 받는 냉철한 옥석 가리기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티에프와 암호화폐 재무회사의 등장으로 상당수의 자금이 이미 크립토 섹터로 흘러들어왔고 앞으로도 이러한 움직임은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아직 크립토 섹터에 투자를 많이 하지 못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은 기존 변동성이 높던 크립토 사이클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근거에도 불구하고 사 년 사이클을 따라 이천이십오 년 사 쿼터 또는 이천이십육 년 일 쿼터에 크립토 하락장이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투자자로서 어떻게 준비를 하면 될까요? 개인적으로 이번에도 사 년 사이클이 들어맞을지 아닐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 년 주기를 맹신하기보다 특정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전략을 미리 세워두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어떤 자산이든 폭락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항상 존재해왔습니다. 아마도 이런 이유는 사람들의 심리 때문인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는 사람들은 마치 사기꾼처럼 느껴지는 반면 폭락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조언을 해주는 것처럼 받아들여지기 쉽습니다.
이러한 심리 때문에 유튜브나 일반 미디어에서 주식과 부동산 폭락론자들이 큰 관심을 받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폭등이나 폭락을 예측하는 데 의존한 투자는 성공하기 어렵고 이를 지속적으로 맞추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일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상황별로 전략을 짜놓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과거 비트코인이 심한 하락을 겪었을 때는 늘 폭등하는 가격이 전제가 되었던 것처럼 대부분의 자산이 외부 충격이 없지 않은 이상 폭락이 나오기 위해서는 폭등이 먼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급격한 가격의 상승이 없지 않은 이상 급락이 나타나기 어려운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저는 이천이십오 년 사 쿼터나 이천이십육 년 일 쿼터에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얼마나 빨리 상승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급격히 가격이 상승하면 지난 사이클처럼 고점을 만들고 나서야 급락이 시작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와 달리 천천히 상승을 하게 되면 급락의 확률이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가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에 대비하기 위해서 어떤 가격 상승 과정이 폭등인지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폭등을 수치화하기 위해서는 단기 이동 평균선이나 브이아프 등을 사용해서 가격 상승의 가파르기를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경우 급상승하는 장에서 가격이 단기 moving average나 브이와프에서 상당히 멀리 떨어지는 경우가 빈번하게 생기게 되고, 이러한 상황이 오면 수익을 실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레버리지 체크를 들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경우 무기한 선물 계약을 통해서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무기한 선물 계약의 포지션이 커지면서 사용자들이 지불해야 하는 비용이 크립토 시장의 열기를 판단할 수 있는 좋은 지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과거 삼십 일 기준 비트코인 선물 funding fee가 지속적으로 십 퍼센트를 넘게 되면 장단기 고점을 형성하게 되었던 경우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고점에서는 이 수치가 이십 퍼센트를 넘었던 적이 있는 것을 통해서 앞으로 비트코인 선물 funding fee가 높은 수치를 기록하게 되면 수익을 실현하거나 암호화폐 새로운 투자는 조금 미뤄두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암호화폐 사 년 사이클의 존속 여부와 이에 투자자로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